메이저리그 서울시리즈로 달아오른 야구 열기는 이번 주말 국내 프로야구 개막으로 이어집니다. 류현진 선수의 국내 복귀로 관심이 폭발하면서 전에 없던 팬몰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상익 기자입니다.
김하성과 오타니가 불붙인 야구 신드롬 바통은 이제 국내 야구가 넘겨받습니다. 그 중심에는 류현진이 있습니다. 시범 경기를 통해 여전히 메이저리그 정상급 유형을 뽐낸 류현진은 공식 개막전인 잠실 경기에서 LG의 새 에이스 엔스와 맞대결을 펼칩니다.
개막전이기 때문에 최소 실점해서 항상 좀 팀이 이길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고요.
순위 싸움 경쟁은 그 어느 해보다 치열할 전망입니다. LG와 KT, 기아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가운데 두산은 시범 경기에서 8승 1무로 팀 최초 무패를 기록하며 1위에 올랐습니다.
두산이라던가 한화, NC 등 좋은 전력을 보강한 팀들이 상당히 많고요. 롯데, 삼성도 보강이 많고 해서 아마 역대 이렇게 치열한 혼전 선두 다툼이 펼쳐지는 시즌은 없지 않았을까, 그 정도로 기대가 큽니다.
경기 운영에선 혁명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세계 최초로 투구 자동 판정 시스템 ABS를 도입해 스트라이크 볼 판정 시비를 없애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여전히 찬반 의견은 갈리지만 20분 정도 경기 시간을 단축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확인된 피치 클락도 올 시즌 시범 운영합니다.
팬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어떤 규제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피드업을 위해서 우리도 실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승엽의 홈런왕 타이틀을 넘겨받을 준비를 하는 최정을 비롯해 손아섭과 강민호, 양현종 등은 각종 기록 경신에 도전합니다. 이 밖에 수비 시프트 제한과 베이스 크기 확대 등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고 변화에 도전하는 역대급 시즌이 겨우내 야구에 목말랐던 팬들을 찾아갑니다. YTN 김사익입니다.